자, 오늘 함께하는 첫 번째 순서로 해미농악단 기접놀이 그리고 길놀이를 준비했습니다. 아, 지금 뭐 이렇게 뜨거운 날씨에 입장하시려고 지금 길놀이 시작하시려고 준비하고 계신데 여러분들 시작하시면 큰 박수로 환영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먼저 해미농악단은 이천팔 년 시월 창단을 했고요. 우리 한기호 단장님을 비롯해서 사십여 명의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역 전통문화 활성화에 활발한 활동을 하고 있는 단체고요. 기접놀이 우리 김재현님은 연희단 광대 대표로 전주 대사습놀이 장원하신 바 있고요. 함께 하시는 곽병철님은 연희단 광대 단원으로 함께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자, 시작해도 될까요? 자, 그럼 길놀이의 시작은 우리 많은 관람객 여러분들의 박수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쉽게 보실 수 없는 기접놀이 우리 김재현, 곽병철님께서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우리 함께 해주시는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서는 해미농악단의 뒤를 따라서 소나무 숲길로 함께 이동해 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양손이 자유로운 관람객분들은 박수 함께 치시면서 우리 소나무 숲길로 함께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같이 따라와 주시면 돼요. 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좋은 추억 만드는 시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